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탱크는 희귀 등급의 포세이돈. 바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죠. 출발. 3, 2, 1, 고고씨. 자, 이번에 우리 팀 힐러 탱크가 2명. 오, 이거 버티기 좋겠는데? 오, 이번 판 느낌 좋습니다. 이 정도 조합이면은 질 수가 없지. 그럼 AP 가속 한번 써주고, 우리 지뢰 탱크가 전자방패 한번 켜주면은 그냥 완벽할 것 같죠? 더블 파이어 한번 써주고, 자, 바로 힐로 버팁니다. 오호, 지뢰 그냥 밟아버리고, 쾅. 물의 축복 좋습니다. 좋아 좋아, 요거지 요거지. 자, 누구를 노리려나? 저 녀석들. 일단 풀피 됐고, 궁극기 쾅쾅. 나이스, 안 맞았고, 오케이, <laughs> 다 피합니다. 나이스, 하나도 안 맞았고, 좋아 좋아. 이 상태로 그냥 독 물분열탄 써줘도 좋을 것 같은데요? 굳이 힐 안 쓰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쾅. 좋은데? 자, 여기서 저 녀석 물폭탄으로 공격 갑니다. 요렇게 때려주면은 쾅. 이 정도면 완벽하지. 아이고, 바람이 우리 쪽으로 씹이면은 이건 조금 힘들 것 같고, 여기에다가 우리 물의 축복이나 한번 써주도록 하죠. 우리 팀한테 AP 속도 2배 증가. 바로 물의 축복 2번 써줍시다. 한 번, 두 번. 여기서 케어 한번 해주고, AP 가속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세게 날라온다. 자, 10 바람 6. 자, 그렇다면 저는 이 친구 한번 노려주도록 하죠. 독 물분열탄 요렇게 한번 때려주고, 자, 이어서 오케이, 지뢰 밟습니다. 쾅. 여기서 물폭탄 한 번 더. 맞아라 맞아라 맞아라. 아이고 까비, 아이고 까비. 체력 300. 자, 이제 안 무빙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더블 파이어까지 쓰고, 아무리 공격해봤자 안 아픕니다. 우리는 힐러가 2명이기 때문에 바로 물의 축복으로 버팅겨 주도록 하죠. 1, 2. 자, 전부 다 풀피. 여기서 AP 가속, AP가 풀이지만 그냥 써주고, <gasps> 잠깐만, 저렇게 되면 곤란한데? 여기서 공격 한번 가보도록 하죠. 독 물분열탄 요렇게 때려주면, 아이쿠, 일단 때려주긴 했고, 아, 저기까지 잘 안 닿겠는데? 와, 큰일났다. 설마 이거를 이렇게 역전당해? 자, 바로 다시 각 이쁘게 잡고, 공격 한번 들어갑시다. 독 물분열탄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요렇게 방어막 뚫어버리고, 좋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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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면서 이번 판 너무 놀면서 플레이했네. 깔끔하게 승리. 3, 2, 1, 고싱. 요번 판에도 힐러, 투힐러. 느낌 좋다. 이번 판도 조합 나쁘지 않습니다. 1, 2, 3. 이번에는 강력 물줄기를 이용해서 번지 노려줘도 좋을 것 같죠? AP 가속 한번 써주고, 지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저기다 힐. 자, 빨콩 조심하면서 더블 파이어. 다시 우측 무빙 피해줍시다. 살포시 피해주고 AP 4, 5, 6. 이거 좀만 더 각 모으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좋았어. 자, 이거는 바로 강력 물줄기로 공격 들어갑니다. 강력 물줄기 발사. 자, 한번 때려주고 한 번 더 때려주면서 컷. 한 명 깔끔하게 컷했고, 자, 더블 파이어. 왼쪽에서 떨어지려고 하는 녀석. 와, 쟤 끝났다. 나이스. 요거지. 끝장났고, 이제 우측 무빙 할 것 같죠? 자, 왼쪽으로. 좋았어. 저 녀석은 바로 물폭탄으로 깔끔하게 컷. 자, 이어서 AP 가속 한번 더 써줍시다. 자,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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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고 있는데 이거 그냥 정화탄으로? 뭐 안 쓰네? 뭐 안 쓰나? 궁극기도 안 쓰나? 정화탄? 어허, 저 정도면 뭐 아프지도 않죠. 더블 쓰고 강력 물줄기 또 쿨 되니까 바로 저 녀석들 전부 다 밀쳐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그냥 깔끔하게 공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강력 물줄기 발사! 요렇게 한번 밀어버리고 한번 더 밀어. 뭐야, 이 친구 왜 요렇게 오는 거야? 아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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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구, 아파라 아파라. 자, 여기서 물의 축복 한번 써줍시다. 요렇게 세팅. 나이스. 지뢰 팡. 자, 공격 한번 더 들어가도록 하죠. 독 물분열탄 요렇게럼 때려버리고, 자, 이제 공격 들어오는 거 바로 정화탄으로 빠르게 없애버리도록 하죠. 오잉? 끝났고, 자, 이제 힐러 탱크 한 마리만 남았습니다. 끝났다. 더블 파이어 쓰고 마무리 가보도록 하죠. 아이고, 잘 가시게나 친구. 그냥 깔끔하게 승리.
시원하게 이겼다.
3, 2, 1, 고고싱. 자, 요번에는 조합상 이번 판도 이길 수밖에 없는 조합인데 이거. 자, 깔끔하게 한번 이겨버리도록 하죠. 우리 달팽이, 아니 달팽이 아니라 그랬지, 소라 친구 한번 깔끔하게 케어하면서 승리로 이끌어 나가보도록 하죠. 더 빨받고 여기서 더블 파이어까지 쓰면서, 아이고 위에서 요건 좀 아픈데. 안 무빙, 안 무빙, 안 무빙. 힐러 탱크인 저 빠르게 노리고 있죠. 미니쉘 나이스 공격 들어갑니다. 오호, 저거 아프지. 나이스. 야, 깔끔하다. 그냥 일단 물의 축복 쓰면서 버텨보도록 하죠. 자, 1, 2. 힐 받을 거면 살짝 뒤쪽으로 와주면 좋습니다. 좋아, 여기서 자, 한 녀석 한번 노려보도록 하죠. 강력 물줄기로 갑니다. 물대포 요렇게 때려버리면서 깔끔하게 한 명 처치 완료. 자, 이어서 저 친구도 독 물분열탄 공격 들어갑니다. 슈루룩 뽕. 아이고, 뭔가 이상하게 들어갔는데. 자, 저 친구는 살짝 끝난 것 같고, 오시게나 오시게나 바로 앞에다가 물폭탄 요렇게 때려버리고 마무리 공격. 나이스. 뾰로롱 홍. 여기서 독 물분열탄까지 요렇게 때려주면서, 어이구, 빠른 이동. 자, 우리 팀에다가 일단 힐부터 한번 써줍시다. 물의 축복으로 요렇게 세팅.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이 녀석 끝났다. 자, 물폭탄까지 같이 한번 넣어줍시다. 요 안쪽으로. 아이고, 안 들어가네. 자, 그렇다면 독 물분열탄으로 <laughs> 요렇게 넣어줍시다. 슈루룩. 요것도 안 들어가나? 쾅. 깔끔하게 승리.
시원하게 이겼다.
3, 2, 1, 고고싱. 와, 이번에도 자, 보자. 이번에는 살짝 삐까삐까 할 것 같은데. 셰크윈드 저거 조금 조심해 줘야 될 것 같고, 전자방패, AP 가속. 빠르게 이 소라 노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죠? 제가 위치가 좋기 때문에. 어? 요거는 저기 각인데 독 물분열탄? 바로 요렇게 때려버리면서, 좋아, 피 많이 깎였죠? 나쁘지 않다. 여기서 살짝 뒤로 빠져줬다가, 와, 전자방패. 이제 이 세팅이면 무적이지. 이 세팅이 진짜 강력한 조합입니다. 공격 한번 더 가주도록 하죠. 독 물분열탄 요렇게 1, 2 해주면서 깔끔하게 처치 완료.
잠깐만, 잠깐만. 쉐크윈드 공격이구나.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자, 물의 축복 바로 갑니다. 물의 축복 한번 써주고, 자, 이어서 정화탄까지 세팅 깝니다. 아이고, 우리 용탱크 아프겠다. AP 가속 나이스 컷. 끝났네, 끝났어요 이거는. 이것도 이동탄으로 가? 굳이 그럴 필요 없고 그냥 앞으로 가면서 더블파이어 쓰고 쉐크윈드 노려주도록 하죠. 좋아. 멈춰라. 멈추는 순간 공격 들어간다. 독 물분열탄 더블로 공격 들어갑니다. 1, 2 때려주고 궁극기 각 안 나오네. 자, 요거는 더블 파이어 쓰고 밑에 가서 저 친구 번지시켜줘도 좋을 것 같고 갑니다. 더블 파이어. 오케이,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바로 여기다가 강력 물줄기로 밀어버리도록 하죠. 강력 물대포 한방 투루룽 두방 투루루 하면서, 오이구 저쪽까지 갔어. 나이스 컷. 이어지는 마무리 컷. 깔끔하게 승리.
시원하게 이겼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